사람들은 말에는 정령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이 시가 된다고도 하죠. 생각해보면 저는 소설이라는 이야기 속에 말의 씨를 뿌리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원고를 쓸 때면 흡사 손가락으로 바위를 뚫어 글씨를 새기는 것 같다던 작가 최명희의 치열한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낸 위대한 걸작 혼불. 일제강점기, 남원을 배경으로 가문을 지키려는 양반가 종부와 민초들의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격변기를 살아간 우리 선조들의 정신과 숨결, 염원과 애증을 생생히 담아낸 혼불은 살아 숨쉬는 모국어의 바다이자 펄떡이는 민속의 심장입니다.
언어는 정신의 지문이고 모국어는 모국의 혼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오랜 세월 써오고 있는 소설 혼불에다가 시대의 물살에 떠내려가는 쭉정이가 아니라 진정한 불빛 같은 알맹이를 담고 있는 말의 씨를 심고 싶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세시풍속과 관혼상제, 음식 등 한국인의 정체성을 아름다운 모국어로 생생하게 복원해내 살아있는 민속학 교과서라 불리는 대하소설 혼불.
다양한 관습들을 한 자리에 모아서 역사를 재현하는 그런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소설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전 역사소설을 한 단계 뛰어넘는 그런 독보적인 역사소설로 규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설 혼불은 그 자체가 아름다운 우리말의 보고이며 전북의 살아있는 역사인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전북경제살리기도민회의가 함께합니다.